그래서 되게 하고 싶은 거는 그거 제가 만든 단어가 있거든요. 그거 저 한 번만 쓰면 안 돼요? 이즈마? 그거 왜냐면 사랑해라는 말 있잖아요. 사랑해는 사잖아요. 옛날에 이거 유행이었죠. 오랑해라는 말. 사랑해보다 더 사랑하는 걸 오랑해라고 말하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제가 만든 건 크랑해. 사랑해보다 오랑해보다 엄청 사랑하는 크라르 크랑해. <laughs> 귀엽죠? 크랑해. 제가 처음에 그거 들었을 때 오, 오랑해라고 하는구나, 귀엽다. 오랑, 잠시만. 오랑해? 이랑해? 칠랑해? 파랑해? 헉, 크랑해? 이렇게. <laughs> 존재죠. 쿠라해라고 말해요. 쿠라해. 그 크는 그 두 개 있는 거로 해주세요. 쿠라해. 쿠라해. 이거 맞아? 발음? 쿠라해. 쿠라해. 맞아, 쿠라해. 쿠라를 쿠라해줘요. 진짜 왜 이렇게 귀엽지?
준비됐나요? Love me, love me, love me. 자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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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